연구 보고에 의하면요, 찬양대원, 찬양을 부르는 사람들은 일반인보다도 면역세포가 천 배나 많다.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찬양을 부르는 것을 곡조가 있는 기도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찬송을 또한 부를 때 열정적으로 열심히 부르면 여러분들에게도 면역세포가 일반인보다 천 배나 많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 자신에게도 큰 건강의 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민나와 가미사마노 메구미오 이케테이루 히토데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하고 말씀 듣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Ash Wednesday, 재수요일부터 시작을 하여 <clears throat> 사십 일 동안 주일을 포함하면 사십육 일간 사순절이라고 그렇게 지키게 되어집니다. 재수요일 날에는 어, <clears throat> 전통적으로 이 기독교인들이 죄를 어, 머리에 뿌리고 그리고 그 죄로 이마에 십자가 표시를 긋고 그래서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아, 그런 날이 바로 재의 수요일입니다. 이렇게 회개로부터 시작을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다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지내는 기간이 바로 이 사순절 기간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님의 제자로서 우리의 삶을 응답해 갈 수가 있을까? 이렇게 묵상을 하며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배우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기간이 바로 이 사순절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는 구원의 교리를 다루고 있는 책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구원의 과정을 생각해 보면 세 가지 단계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함을 받는 칭의, 이것이 구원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한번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함을 받게 되면 그것은 취소되지가 않습니다.
의롭다함을 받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들은 성화, 거룩한 생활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고 그런 삶을 힘쓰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나도 싫어하고 나도 미워하면서 우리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일들을 쫓아 행하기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런 모습으로 성화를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구원의 두 번째 단계의 삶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영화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이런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게 될 때 궁극적으로 결국에는 영화로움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며 살아가는 영화로움을 얻게 되는 것, 이것이 구원의 마지막 단계요, 완성된 구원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응답하고, 주님이 미워하시는 것 나도 미워하고, 주님이 싫어하시는 것 나도 싫어하고, 이런 거룩하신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반대자들은 율법이나 은혜를 이해하지 못하고 극단으로 치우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하나가 율법주의요, 또 하나는 쾌락주의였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이 내가 이제 구원받았으니 내가 내 삶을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종류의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어, 쾌락주의로 빠지는 사람들, 구원받았다고 말하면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쾌락주의에 빠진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율법주의에 빠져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두 종류의 극단적인 복음의 반대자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로마서 육 장에서부터 팔 장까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칭의를 변호하면서 성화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 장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승리의 생활을 할 수가 있을까?
칠 장에서는 자유의 생활을, 팔 장에서는 안정된 생활에 대하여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육 장 말씀에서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가 있을까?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들에게 중요한 세 가지의 교훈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지정의라고 하는 인격의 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지정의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 오늘 본문 일 절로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안다, 우리가 알거니와 라는 그런 말씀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안다라는 말은 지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들에 대한 진리를 깨닫게 되면 그 진리를 아는 기쁨과 즐거움이 생겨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르던 어떤 것들을 알게 되었을 때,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 깨닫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 그 말씀이죠. 그리고 이렇게 알아가는 즐거움과 기쁨만 아니라 그 속에는 그 진리가 주는 자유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즐거움과 기쁨이 더욱더 더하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진리를 알아갈 때 알아가는 즐거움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진리를 알아감으로 우리가 진리를 알지 못하여 불안과 염려와 걱정에 사로잡혔던 우리가 진리를 알아감으로 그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지는 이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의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알아가는 일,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요소가 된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생활은 우리가 배운 것들에 의존되어서 살아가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아니라 우리 일상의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대화를 하며 어떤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할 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을 근거로 해서 대화를 하고 질문을 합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배운 것, 이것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영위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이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진리가 무엇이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 마음속에는 큰 확신과 자신감과 용기와 담대함, 우리 속에서부터 일어나는 이런 모든 죄를 여러분 이길 수 있는 그런 동기가 진리를 알아감으로 생겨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세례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라는 말, 이 헬라어로 밥티스마라는 말인데 이 말은 잠근다, 그리고 동일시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례가 무엇이냐? 잠근다, 동일시하다, 이런 의미죠. 잠근다는 말은 옛사람이 그 물 속에서 잠겨져서 옛사람이 죽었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고, 또 동일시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우리가 아담 안에서 아담과 동일시되어 우리가 죄인 된 것과 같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시되어 이런 죄로부터 사유함을 받고 대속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그 의미가 담겨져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회색지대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애굽과 가나안 사이에서 방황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고 가나안은 천국을 상징합니다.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방황을 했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는 성화의 과정을 거쳐 영화로움을 얻게 되는데, 우리가 그 애굽과 가나안 사이에서 우리가 방황하거나 불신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여러분 이런 삶으로 우리의 삶을 허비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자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되어서 죄를 섬기는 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몸은 중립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선을 위하여 사용되게 될 때 선한 도구가 되는 것이고, 악을 위하여 사용될 때는 악한 도구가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서 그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선을 행하기는 원하지만 악이 나를 사로잡는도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렇게 고민하고 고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죄가 있다 이 말이죠. 선을 행하기는 원하지만 내 삶 속에는 악을 행하는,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이런 일을 행하는, 여러분, 이런 죄악된 본성이 우리 속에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죄에게 종노릇하는 그런 삶이 되어지게 되고 우리의 몸은 악을 행하는 악의 도구가 되어져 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모든 속죄의 역사가 우리들의 것이 되어지고 우리 옛사람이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구체적인 생활 속에서 이것이 나타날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교훈을 주고 있는데 십일 절 말씀에 여기다 라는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여긴다라는 말은 신약 성서에서 마흔한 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은 계산하다, 누구의 탓으로 돌리다, 그런 뜻이 되어집니다. 이 교훈은 인간의 마음에 중점을 둔 교훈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자, 우리의 삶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부끄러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의롭다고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을 향하여 그렇게 우리가 선포하고 주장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탓으로 돌린다. 바로 그 의미가 여긴다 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표현하면 뻔뻔하게 세상을 향하여 나는 의로운 자라고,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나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고 담대하게 주장하고 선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그렇다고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탓으로 돌리면서 내 의로움을 주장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긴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개인의 생애에서 실제적인 것으로 믿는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진리를 압니다. 듣고 배우고 공부하고 훈련해서 우리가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압니다. 알 때 진리를 아는 기쁨과 즐거움이 생깁니다. 그 진리가 나를 정신적 세계 속에서 두렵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드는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것이 구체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는 말씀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두 번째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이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고 확신을 가지고 선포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긴다 라는 이런 말씀으로 오늘 본문에서 교훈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라서 일 장에 보면 바사왕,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고레스가 그 유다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나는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받고 너에게 명령하노니 너희들은 돌아가라. 돌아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바사왕 고레스는요, 여호와 하나님을 하늘의 신으로 그리고 참신으로 고백을 했습니다. 하늘의 신이라고 하는 것은 땅의 신과 대조가 되는 신입니다. 더 높은 차원의 신이다, 그 말씀이죠. 거짓된 신이 아니라 참신이라고 바사왕 고레스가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바사왕 고레스는 하나님을 이렇게 알았지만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안다고 해서 다 믿는 것이 아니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을 수 있다는 것은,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다고 해서 다 믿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믿지는 않는다, 그 말씀이죠. 그 많은 하나님 아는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죠. 내가 뭐 똑똑해서, 내가 분별력이 있어서, 그래서 많은 신들을 비교해보고 내가 하나님을 택하여 내가 믿는 게 아니라 그 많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믿는 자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양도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의지에 관계된 그런 교훈입니다. 양도한다는 말은 그 사람의 자유에 맡기다, 선물하다, 희생으로 제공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믿는 자가 되고 의롭다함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화를 위해서, 거룩한 삶을 위해서 힘쓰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의 삶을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의탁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삶을 양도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도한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아는 지식에 근거한 의지적인 응답, 행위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생활에는 우리의 몸을 그리스도에게 드리고 이런 최종적인 완전한 헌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주님은 성도의 몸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출애굽의 지도자였던 모세는 그의 손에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손에 들려진 이 지팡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애굽 가운데 나타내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기적을 행하는 도구로 사용하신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구약시대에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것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의 입을 사용하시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사도 요한의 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계획하고 계시는지, 우리의 역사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 요한의 눈을 통하여서 환상을 보게 하시고 계시를 보게 하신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위하여 우리의 몸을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온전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위하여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아버지의 거룩하시고 온전하시고 그 뜻을 분별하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예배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위하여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예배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의 몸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양도하여 주인 되시는 주님이 우리의 몸을 다스리는 주인이 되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종은 주인으로부터 삯을 받게 됩니다. 노동의 대가를 지불하면 주인으로부터 그 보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종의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몸을 죄에게 내어주고 우리의 몸이 죄의 종노릇 하게 되면 누가 주인이냐 하는 거죠. 죄가 주인입니다. 죄가. 그리고 죄의, 죄가 주는 삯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몸을 죄에게 바치면, 죄에게 종노릇하면 죽음이라는 삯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몸을 주님께 드리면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삯으로 주십니까? 영생이라는 삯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몸을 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몸을 어디에 종노릇 할 것인가? 심각하게 우리가 결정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몸을 죄에게 드려서 죄의 종노릇 할 것이냐? 우리의 몸을 주님께 드려 우리가 주님의 종이 될 것이냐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너무도 중요한 그런 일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우리의 몸을 주님께 양도하고 주님께 맡겨야 하는가? 우리의 몸을 주님께 드려야 할 세 가지 이유는, 첫째로 우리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순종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은 무엇을 섬기든지 섬기는 자의 종이 되는데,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고 주님께 종노릇하고자 하는 것은 참된 자유를 얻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라고 하는 것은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아닙니까? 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이냐 하면 이 자유민주주의가 가지고 있는 헌법의 가치를 존중히 여기고 헌법의 질서를 지켜나가는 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자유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자유민주주의가 제정한 헌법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는 아무리 내가 스스로 자유를 주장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자유로워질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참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죄에게 종노릇 해서는 결코 자유할 수가 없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께 종노릇 하는 주님의 종이 되게 될 때에는 그 주님이 우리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참된 자유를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몸을 주님께 의탁해야 한다. 우리의 몸을 주님께 맡기고 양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서는 죽은 자입니다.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산 자라고 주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진리를 실제 생활 가운데서 사실로 여기고 내 마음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의 몸을 들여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영광에까지 이르려는 이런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지, 정의, 우리의 마음, 뜻, 우리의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께 복종하며 살아감으로 진리를 알아가는 기쁨과 진리 안에 거하는 자유함이 우리에게 넘쳐나게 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도 죄 가운데 얽매는 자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자유케 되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되어지는 변화의 삶이 풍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임을 확신하고 선포하면서 담대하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